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육 일 토요일 애틀란타 날씨는 맑은 날씨입니다. 조지아주 보건부는 십육 일 오후 세 시 현재 조지아주 코로나십구 감염으로 인한 누적 사망자가 만 천이십구 명, 확진자가 육십칠만 사천구백구십사 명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하루 확진자가 육천구백오십이 명, 사망자가 백오십사 명, 입원자는 삼백칠 명이 늘어났습니다. 조지아주 코로나십구 감염자가 발생한 카운티별 확진자 가운데 사만 육천오백십오 명이 병원에 입원했으며 중환자실 입원 환자는 칠천구백오십사 명이었습니다. 조지아에서는 총 오백팔십팔만 칠천칠백 명이 코로나십구 감염 검사를 받아 십 점 팔 퍼센트가 확진 통보를 받았고 항체 검사는 사십이만 삼천백육십육 건이 진행됐습니다. 조지아주 탑 오 카운티별 확진자 현황은 귀넷 카운티가 육만 삼천오백삼십구 명, 풀턴 카운티가 육만 천백팔십일 명, 캅 카운티가 사만 오천백칠십삼 명, 디캡 카운티가 사만 이천백사십육 명, 홀 카운티가 이만 사백팔십사 명입니다. 한편 월드오미터 통계에 따르면 십육 일 오후 네 시 현재 미국 내 코로나십구 감염자 수는 이천사백이십이만 사천구백구십 명, 미국 내 하루 사망자는 이천삼백오십 명, 누적 사망자는 사십만 사천이백십팔 명, 완치자는 천사백이십구만 삼천칠백육십구 명을 기록했습니다. 아틀란타 JOBKOREANEWS 장김입니다.